생명의 구슬 6개 도배하고 6마리 그거 싹 다 그냥. 아! <laughs> 미스터 홍, <laughs> 미스터 홍, 미스터 홍, 당신은 나한테 뭘 보여줄 거지? 당신이 나에게 보여줄 게 뭐지? 한번 보여줘. 너의 그 챔피언. 이번만큼은 내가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챔피언. 음악의 매체는 네가. 야추 이빌 피카츄. 난 이거 안 버릴 거야. 한 번 더. 미워도 다시 한 번. 서순이 잘못했어 이번에. 미스터 홍! 너의 그걸 보여줘. 이 친구 초보야. 왜냐? 도감 다 완성 못했어. 난 도감 다 완성시켰어. It's the Pokemon Master! 뭐야, 베르셀로나 뭐야 이거. 어? 내가 라인업 생각한 거 그대로야. 이상의 꽃. 그럼 여기서 고드름침 날리면은 너는 뒤졌어. 나이스! 아뿌! 여기서 보여주죠? 이거 메트로놈으로 공격 한 번 더? 증가? 데미지 증가? 한 번 더? 아, 고드름침 알롱지 아, 빼줌마 한 번 더! 알론지! 이거죠? 이걸 뚜루루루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 뚜루루 뚜루루 뚜루루루 뚜루루 뚜루루루루루. 뭘 보여줄 거지? 미스터 홍? 나에게 뭘 보여줄 거지 당신은? 락블래스터! 미스터 홍 지금 락블래스터 앞에 올 어다이맥스. <laughs> 매우 다이너클. 아, 격투네. 살았어. 방어력 높아서 괜찮아. <coughs> 뚜르르. 아! <coughs> 상석. 이거 일단 파르셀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승리진 걸걸. 승리진 먹다 남은 음식.
그냥 고드름침 날렸으면 딜이라도 좀 박을 수 있었을 텐데. 으아! 부셔져! 쟤 지금 리베로 때문에 격투야. 넌 죽었어. 이빌보레아스! 가라! 가자 고룡. 내가 선빵 치면 돼. 이빌보레아스 다이제토! 피! 고룡. 심지어 옛날에도 가장 앞질한 고룡. 슈퍼 고룡이야 이거. 흑룡과에 있다고 얘는. 이빌보레아스. 얘가 더 빠를 거야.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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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근데 왜 격투 안 쓰냐? 뭐 하는 거야? 다이제토! 아, 이게 안 죽어! 제발! 말도 안 돼! 괜찮아, 쟤 작아져. 나 스피드 올랐어. 그리고 넌 뒤졌어 이제. 괜찮아, 나 스피드 올라갔어. 이거 이제 이빌보레아스가 혼자 원맨쇼 하면 돼. 스피드 올라간 거 무시 못하거든요 이거. 나이스! 다이제토! 도네이도! 좋았어. 스피드 한 번 더. 지금 스피드 2배야. 넌 이제 끝났어. 내가 이겼어 이 게임. 램법 하지마. 쳐 죽여줄 거니까. 뭔데 마지막. <laughs> 격투 페어리? 아, 쟤 그냥 페어리지. 내 이빌보레아. 어, 뭐야? 다이제트로 속도 한 번 더 올려. 특방 떨구기? 이거야. 특방 떨구고 피카츄로 원맨쇼. Let's go! 알론지!
좋아, 특방 떨구고 피카츄가 마무리할 수 있도록. 거수참! 아우! 팡! 괜찮아. 피카츄! 속도 2배 올려놓고 상대 특방까지 깎아놨어. 해야 돼 이거. 속도가 이거 팀원한테도 아마 들어가는 걸 거예요. 피카츄! 너가 저 전설을 이기는 거야! 가자! 10만 볼트! 내가 먼저인가? 씨발! 안 돼! <laughs> 한 번만 진짜 찐막! 진짜 찐막! 나 이번에 지면은 디지몬 하러 갈 거야. 나 이번에 지면 디지몬 할 거라고. 클로버. 클로버. 너 국룰 알지? 국룰표 알고 있지? 클로버? 스피드를 3번 올리는 거였었나봐. 그게 정답이었나봐. Nope. 아, 이 새끼 근본 없는 거 봐. <laughs> 6마리 다 쓴대. 같은 포켓몬 참가 가능, 듀얼 포켓몬 참가 가능. 진이게 할 수 있다. 같은 도구. 이거 개도라이야. 이거 전부 다 씨발 그거 도발했잖아. 생명의 구슬. <laughs> 저거 도라이라고. 생명의 구슬 6개 도배하고 6마리 그거 싹 다 그냥. 아! <laughs> 이 새끼 봐봐. 돌크리트야. 그럴 거 하스스톤하라고. 돌크리트인가봐 클로버. 이거 완전 도라이 아니야. 로아 클로버. 와, 이게 뭐야, 멋있다. 챔피언이라 이거야 지금 너가? 너무 요분수다 친구야 클로버. 커스텀은 잘했네 이 친구. 레지아이스 예측했죠? 예작가 야쪽보인. 아닌데? 리자몽을 보냈어야 돼. 어? 락 블래스터! 뚜뚜뚜루뚜 뚜루뚜루뚜 뚜뚜뚜뚜 뚜루뚜루뚜 뚜뚜뚜. 아이 아이야 아양 그 한 번만. 아 이게 안 죽네. 뚠뚜뚜뚜. 일로와. 넌 안 되겠어. 얘 나한테 효과 있는 거 있나? 기술? 칼춤 한번 후리고 갈까?
전기는 일단 내가 안 통하는구나. 나 얘 공중이지. 비행이라서. 아 몰라, 일단 때려. 블랙펀치! 아뿡! 오케이. 1대1. 서로 손실 그렇게 크지 않아. 레지로크. 얘도 강철로 할 수 있죠. 칼춤. 아씨. 아니야. 아뿡! 다음 턴에 봐. 격투 타입이 안 먹히잖아, 나. 나 격투 별로 안 먹히지 않나? 나이스 칼춤 기회! <laughs> 격투 안 먹혀, 친구야, 나. 벌레는 격투한테 안 먹힌다고 반감이라고. 아, 탱탱 링! 들어와. 슈퍼 울트라 홍삼. 너 그거 또 썼어. Yes. 세 번은 욕심, 두 번은 욕심이야. 두 번은 욕심. 일로와. 아가리 벌려, 아가리 벌려, 아가리 벌려. 아뿡! 아가리 벌려. 홍삼선에서 커트 줄게 내가. 뜨드드 강철 꺼내겠지 이제. 레지스틸 꺼내. 아이스 그거 꺼냈으면 록이랑 스틸 꺼내. 뚜뚜두뚜뚜두뚜두뚜. 에레키, 레지에레키. 아, 스트레인저님 스팅 감사합니다. 아! 연습장기. 제발 한 번만 살아줘. 안 돼! 찌리찌리! 오, 아이, 아. 급소라니. 오, 잠깐만. 야, 너무 새끼, 야, 너무 새끼! 피카츄! 발약 한번 해보자! 피카츄, 넌 모를 거야. <laughs> 넌 모를 거야. 얜 미쳤나? 피카츄를 꺼내, 레지 그걸로? 일로와. 오! 이 미친 새끼! 나니! 피카츄! 오! 나이스 드레인키스 두 번 하면 돼. 쭉! 냠냠! 개꿀. 피 존나 흡수. 파괴광선 안 되죠? 어림도 없죠? 피쭈!
반동으로 못 움직이죠? 피츄! 냠냠! 맛있어요! 어? 이번에 죽겠는데 그럼? 쟤 분명 파괴광선 쓸 거야. 파괴광선. 아, 전광석화 배울걸. 그랬으면 이겼는데. 아씨. 아이씨. 아니야, 나 피카츄 못 버려. 피카츄는 못 버려. 피카츄는 못 버려. 안 돼. 잠깐만, 얘 비행 타입인데? 아니야. 아니야. 쟤 어차피 파괴광선밖에 안 날려. 그러면 이 다음 턴? 나 자유. 그렇지! 나이스! 아, 나 뭐하냐? 나 공중, 잠깐만, 죽었다. 아, 뭐하는 거냐고. 아, 기술 잘못 날려서, 씨발! 아, 더블 윙 날렸어. 그걸 왜 날려? 도라이냐고. 썬더 프리즘 one tool이야, 이 새끼. 피 내놔, 임마. 아, 그 데스윙 날렸으면 이겼는데, 아, 더블 윙 저 왜, 아, 그 실수. 진짜 너무 하스스톤했어, 지금. 성급했어.
파괴광선 빗나갈 거 예측했으면, 예짝가 했으면은 이겼는데. 레지스틸? 어? 오히려 좋아. 어? 잠깐만. 레지스틸을 보낸다고 여기서? 어? 드레인펀치! 아가리! <laughs> 뭐 러스트캐논? 강철 타입? 퐁! 뭐 일로와 일로와 이 친구야 일로와. 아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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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아가리 벌려. 드레인 펀치! 아주빵! 아, 이거 완전 미친 대전 아니야 이거? 서로 난리 났어 지금. 저 친구 컨셉 왜 저래 저거. 이거 샀네. 레지드래곤 1호치라고 저게? 내가 먼저 때려야 돼. 저거 애초에 속도 느려. 저 친구 속도 느려서 괜찮아. 암흑 강타로 치명타. 죽어. 나이스! 확정 치명타. 레지기가스 나왔어. 최종 보스 레지기가스. 일단 드레인 펀치로 한번 흡수하자. 못 버틸 것 같아 애초에. 못 버틸 거 뻔히 알고 있지만 해볼게요. 저거 체력 완전 개떡일 텐데. 빰! 오, 반피? 우와, 버티진 못할 것 같아. 근데 그래도 바이너클 격투 살살 맞아 제발. 나 이겼다. Yes!
어이 친구, 거다이 이치게키 가자! 들어와. 가로우 거다이맥스 스르조 이케 두 아꾸 야! 나 거다이 에너지파! 안 죽을 거 알면서 써져요. 일부러 멋있게 끝내려고. 아이나클! 레지기가스 겨우 그 정도인가? 이치겐케 카메하메 하! 챔피언! 어이 클로버, 너무 아니라다고. 그 정도 실력으로 지금 챔피언의 그런 포즈 잡는 거 어리석어 친구야. 나가.